삼십 초. 하나, 둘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다섯, 다섯 개만 남았다. 하나, 둘. 따리는 바보입니다. 따리야, 너 이렇게 형편없었어? 어? 다시, 다시. 자, 앉아봐라, 앉아봐라. 여기 봐봐. 간식 줄게, 간식. 앉아, 앉아. 옳지, 옳지, 옳지. 자, 시, 시작이다. 시작이다.
빨리 나오면 간식 줄 거야.
자, 자, 앉아봐. 빨리 나오면 간식 줄 거야. 자, 앉아. 옳지. 시작. 하나, 둘, 열둘, 열셋, 열넷. 천재견. 앉아, 앉아. 옳지. 시작. 하나, 둘. 하나, 둘. 뭐하니? 간식 안 준다. 하나, 둘. 간식 줄까? 간식 줄까? 간식? 간식. 일곱, 여덟, 아홉.
오, 됐어, 됐어.
오! 오, 잘했어. 빨리 와봐. 와봐. 따리. 천재견. 인정. 잘했어. 앉아. 자, 앉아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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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옳지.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. 어디 가니? 자, 앉아. 잘했어. 천재견. 천재견이라 치자. 따리 앉아. 앉아봐. 따리 앉아. 옳지. 아니야, 앉아. 기다려. 따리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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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먹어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 안에 있잖아, 이 안에. 이 안에 찾아봐. 일곱, 여덟. 이 여기에서 나한테 찾아 없어, 여기 안에. 옳지, 옳지, 옳지. 기다려. 찾았어? 먹었어? 잘했어.
찾아서 먹었어?
어, 찾아 먹었어요, 지금.
어, 진짜로?
어, 천재견 맞네.
십오 초 미만은 삼 점,
십오 초, 아- 십오 초 안에 찾으면은 삼 점.
십오 초에서 육십 초 사이는 이 점.
오케이, 삼 점 가자. 십오 초 안에 찾아내야 돼. 알았지? 자, 봐봐. 고객님 보세요. 여기 있습니다. 이 안에 있어요, 여기 안에. 아니, 아니, 봐봐. 여기 있어. 근데 이 안에다 넣을 거야. 자, 찾아. 안에 있어. 이 안에 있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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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봐봐. 냄새 봐봐. 냄새. 자, 봐봐. 자, 찾아. 하나, 둘, 스물. 이 안에 있잖아, 이 안에. 자, 다시 찾아. 찾아. 하나, 둘, 셋, 넷. 빵점이다, 너. 빵점! 봐봐, 한 번만 할 거야. 마지막에 앉아. 똑바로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자, 이 안으로 넣을 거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자, 가. 뭐. 찾아. 여기 안에 있잖아. 안에 있잖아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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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. 하나, 둘. 이 안에 있잖아. 이 안에, 여기, 여기, 안에. 냄새, 냄새 안 나? 냄새? 응? 바보. 인정. 있잖아, 이거. 이거 뭐야, 이거? 뭔데, 이거? 이거 뭔데, 이거? 이거 뭔데? 안 보여? 안 보여? 다시 한번 하자. 자, 넌 비켜. 거기 비켜. 자, 봐라. 여기 봐서, 여기 봤지? 냄새 봤지? 냄새 봤지? 여기 들어간다. 자, 찾아. 좀! 자, 자, 찾아봐. 여기 안에 있어, 이 안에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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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, 자, 자. 하나, 둘. 장난 아니? 따리, 이거 봐. 이거 봐, 이거 봐. 자, 들어갔다. 자, 들어갔다. 오! 이 점. 자, 마지막 한 번만 더 하자.
입으로 바로 먹었어?
응.
조금 더 깊숙이 넣어봐. 입으로 먹나?
자, 자, 마지막이야. 한 번만 더. 자, 잘 해라. 슝! 저기 있다. 여기, 여기, 여기.
들어간다, 들어가. 입 들어간다.
입부터 들어갔어요, 근데.
어? 안 들어가죠? 안 들어가죠? 어, 됐다.
발을 들어갔어.
어떻게 할 거야? 발 좀 써봐. 응? 발. 발 쓰면 점수가 높단 말이야. 빨리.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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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옳지. 옳지. 손.
손은 가만히 있는데.
야! 꼬비 먹어버렸어.
꼬비가 먹었어?
거기 삼 점.
꼬비 삼 점.
꼬비는 조그마니까 들어가니까.
응, 쟤는 아예 몸 다 들어가서 먹어. <laughs> 어, 떨려. 이 점짜리 인생이야? 어? 자, 봐봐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따리, 너 여기 와봐. 쓰러졌잖아. 왜 가만히 있어? 여기 봐봐. 어.